Win races or survive the cut, outlast the pack, finish first among the championship four, and you're doing donuts in victory lane. And trust me, Toyota's ready for victory lane. Now you're up to speed.
안녕하세요, 강토입니다. 오늘은 제 지인차 캠리 하이브리드, 왜 이 차를 샀냐, 그게 이제 궁금한 거잖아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Cup Series playoffs work? Let Gazoo Racing break it down for you. NASCAR is a
계기판 보시면 어, 예전에 캠리에 비해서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보세요. 일단 헤드업, 헤드업이 생겼습니다. 헤드업이 생겼고, 지금 보시면 뭐 여러가지 엘디엠, 비에스엠, 피씨에스, 피디에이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이런 조명등도 다 엘이디. 근데 독일차처럼 살 하는 건 없고 켜고 끄고 켜고 끄고 이렇게 팍팍팍팍 바뀐다. 이거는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썬루프가 보시면 이렇게 광활하게 열립니다. 역시 아직도 도요타 같은 경우는 쭉 열리는 게 한 이 정도 열린다고 보시면 되고, 닫을 때는 열리는 건 많이 열리진 않아요. 열리지는 않, 않은데 그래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다는 게 좀 대단하고, 아직도 버튼을 하나로 누르면 되는데 굳이 두 개로 누릅니다. 왜냐면 얘네들은 하나 누르면 고장률이 더 많기 때문에 일부러 두 개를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버튼이 두 개다. 그리고 실내가 이제 다, 이건 프리미엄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다는 거. 여기 보시면 저는 여기를 많이 만져보거든요. 이 안에 볼륨, 볼륨이 많이, 많이 벌어졌는지 안 벌어졌는지. 근데 여기가 쫙 달라붙어 있어요. 일본 차지만 미국 생산차들 보면 여기가 되게 많이 벌려져 있었거든요. 근데 독일 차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좁혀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스피커도, 아, 스피커 제이비엘은 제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제이비엘 스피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다. 근데 이거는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있는 거고, 일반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일반 등급은 이 제이비엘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화면 또 디지털, 풀 디지털. 근데 저는 이거는 풀 디지털보다는 Honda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Honda는 반 아날로그고 반 디지털이거든요. 저는 풀 디지털은 그렇게 추천, 별로 제 개인 성향은 맞진 않습니다. 근데 요번에, 근데 도요타 같은 경우는 얘네는 뭐 고장에 아주 민감한 애들이기 때문에 알아서 잘 만들었겠죠. 근데 뭐 이게 밝음 정도가 그렇게 확 화려하게 엄청 막 밝지는 않습니다. 근데 약간 불투명하게 만들었긴 했는데 그래도 많은 발전인 것 같습니다. 네, 지도도 이렇게 크게 보게끔 하고요. 이 지도는 독일 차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독일차, 이건 지금 현재 아틀란 맵이잖아요. 아틀란 맵인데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에 직관적으로 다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어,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게 크게 할 수도 있을 텐데. 빈 멍텅구리 버튼 하나도 없죠. 그리고 뒤에 커튼, 커튼이 있고, 그리고 여기 이거는 여기 계기판 밝기 조절, 밝기 조절이 있고, 이 view, view를 누르면, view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around view가 있다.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around view가 있다는 게 이게 일본 차에서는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auto high beam, 그리고 이거는 이건 좀 올드하네요. 역시 고장을 안 나게 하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있고, 트렁크랑 주유 버튼. 네. 그리고 가장 큰 게 여기 보시면 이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제 차에도 전동 핸들이 없는데 전동입니다. 캠리에 전동 핸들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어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던 차예요. 제가 한번 이게 지인이 차를 바꿨다고 해서 한번 찍어보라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지인 차고요, 개인 차입니다. 근데 이분이 왜 이 차를 샀냐, 그게 이제 궁금한 거잖아요. 캠리에 대한 건 뭐 전문적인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분이 이 차를 왜 샀냐, 독일 차를 원래 타고 있었다가 독일 차를 타려면 그냥 수리비가 백얼마 원 나와도 그냥 쿨하게 낼 정도인 사람이 사야지, 저 같은 경우나 제 지인이나 아, 독일 차는 이제 탈 깜냥은 안 된다. 그분도 독일 차 많이 탔고 저 독일 차 꽤 탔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일본 차 아니면 국산차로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일본 차를 구매하신 겁니다. 결정적으로 이걸 산 이유는 내가 독일 차를 여러 번 탔는데 보증기간 아니어도 보증 문제로 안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돈이 나가는 거에 대한 거를 내 수준에는 안 맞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한 번에 백 얼마나 깨진다고 하면 솔직히 일반 직장인 치고는 좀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좀 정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바꾼 게 일본차 캠리 하이브리드다. 고장이 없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오토 다 이게 열선, 이거 통풍, 이야, 통풍이 있습니다. 통풍이 있고요. 양쪽 다 통풍이 있고, 끄고 이 끄는 버튼이 있는 게 참 좋더라고요. 오토, 뭐 프론트 이건 다 똑같고요. 이거 다 버튼식으로, 버튼감은 뭐 괜찮아요. 어, 핸들 열선 여기 있네요. 핸들 열선 여기 있네요. 저 핸들 열선이 보통 여기 있는데 여기서 아까 막 찾다가 없고서 보니까 여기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오토, 핸들 열선이 오토도 있네요. 이렇게 있고, 비상깜빡이 수동. 네. 그리고 여기가 휴대폰 무선 충전기, 무선 충전기 있고, C타입. 제가 이 차들이 보면 오래된 차냐, 나온 지 오래된 차냐, 얼마 안 된 차냐의 특징은 C타입이냐 A타입이냐 그 차이거든요. 에스엠 파이브 엘 사십삼 이천십 년에 신차 나오자 샀을 때는 블랙 뒤에 커튼이 있어도 블랙박스를 위에다 설치했는데 이건 안 되나 봐요. 그래도 뒤에 이제 이렇게 전동 커튼이 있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열에도 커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엄 이왕 살 거면 프리미엄이 확실히 낫긴 하다 생각이 드네요. 여기가 과천 뒷길인데 여기가 길이 막 요철도 엄청 많고 길도 공사 때문에 다 많이 뚫려져 있어요. 보시면 지금 사십 킬로미터인데도 딱 올라갈 때 부드럽게 바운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부드럽게 다 지나가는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요철이 있고 하면 네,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지금은 뭐 속도가 사십, 오십 킬로미터에서 하는 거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데서도 그냥 갑자기 텅텅텅 튀는 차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브레이크 안 밟고 와도 튀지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도 역시 패밀리 중형 세단의 그런 기본이 아닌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속도를 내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갈게요. 네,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이것도 오십 킬로미터 넘어가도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근데 단지 이제 그런 건 있어요. 달리다 보면 엔진이 개입할 때 왕 개입하는데 이게 멍, 멍, 멍하게 울려요. 멍하게. 예전에도 그랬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이제 Honda랑 이제 도요타 거 이제 하이브리드 타면 개개개개개 조용히 하다가 조용히 하다가 하는데 예전보다는 방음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좀 이게 이런 느낌이랄까? 그래도 소리는 들어옵니다. 왜냐면 가격이 있으니까 독일 거랑 확실히 틀리긴 하겠죠. 그러니까 국산차랑 예전에 제, 제가 케이 팔 영상도 찍었잖아요. 제 가족차 케이 팔이랑 이거랑 방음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방음에 따로 돈을 내고 했답니다. 네. 워낙 이제 조금 갑자기 확 시끄러워진 게 싫어서 방음에 돈을 내고 했다는데, 그건 이따가 어디 어디 돈을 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가 방음을 했다는 데가 어디냐면 여기 어디 했다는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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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방음을 했고, 그 다음에 아니에요, 따로 외부에 나와서 방음을 했대요.
순정으로?
너무 좀 시끄러워 가지고 아까 보시면 시끄러웠죠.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스펀지 이렇게 방음을 했고, 그리고 여기 아래도 뭐 했다고 하는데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걸 왜 했을까? 이거 한다고 해서 줄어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문짝에도 뜯어서 방음을 했고, 그 다음에 휀다 쪽에도 뭐 방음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뭐 방음재를 뭐 이렇게 붙였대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유리창에 보이시죠? 유리창에 붙이고 여기 위에다 붙이고, 여기 안에도 방음재를 놓고 다 했는데 하지 마세요. 오너가 후회합니다. 해봤자 이게 그거예요. 이 차는 알아서 대, 머리 좋은 애들이 알아서 만들고 방음이도 다 신경 쓰고 만들었는데 이걸 따로 외부 업자가 한다? 외부 업자가 뭐 순정으로 타세요. 나중에 결국에는 이거 끈끈이 먹고 나중에 중고차 팔 때 인정도 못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 커튼, 커튼이 있다는 거. 아직도 차일드 락은 수동이네요. 차일드 락은 수동입니다. 전동은 아닌데 트렁크가 보면 여기 보면 이 친구도 골프를 치는데 골프백이 예전에 아, 독일차 탈 때는 이게 안 들어갔거든요. 대각선으로 넣어야 되는데 요번에 이제 다 들어간다는 거. 이분은 카메라 두 개입니다. 하나는 around view, 하나는 후방 카메라인데 이것조차도 다 보면 아, 도요타스럽다. 고장을 안 나게 하려고 두 개로 만들었다. 그리고 여기 와샤액, 와샤액 나온다 합니다. 와샤액 한번 이따 뿌려드릴게요. 또 이게 있다 뭐 한다 하더라도 보시면 Made in Japan입니다. 일본 생산은 단차가 있더라도 양쪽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거다. 허용 범위가 넓은 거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 일반 브랜드 현대자동차나 이제 그런 차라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차 같은 경우는 어, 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걸 쫙 달라붙게 만들려면 프리미엄 사야 돼요. Lexus를 사시든가. 신기한 게 뭐냐, 여기에 센터 콘솔이 이렇게 있는데, 오, 이게 생겼습니다. 이게 대단합니다. 뒤에가 보시면 여기 보세요. 눌러보시면 등받이가 전동이에요. 네, 이걸 또 전동으로 해놨어요. 그리고 열선도 돼 있고 여기 뒤에 온도 조절도 따로 이렇게 해놨고 뒤에 sunshade도 누르면 나오게끔. 네. 여시면 스키스루. 그러니까 실용적인 차입니다. 이게 동남아나 이제 그런 데 가시면 Camry가, 우리나라에서는 Camry가 일반적인 대중 브랜드이긴 하지만 이게 동남아나 이제 그런 데 가면 이게 chauffeur driven 차로도 써요. 기사 두고도 씁니다. 이제 태국이나 그런 데 가보시면 아마 많이 보이실 거예요. 도심에도. 이게 또 뒤에 기사 딸린 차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런 기능도 추가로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보세요. 뒤에 카시트를 놓았어도 뒤에 공간이 엄청 넓죠. 자, 이제 한번 이렇게 한번 전체적인 이 Camry의 느낌이 어떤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흰색의 브라운 시트가 제일 인기가 많은 컬러이기도 하고요. 네. 근데 원래는 실버를 하고 싶다가 실버가 없다고 해서 급하게 이제 흰색의 브라운 시트. 원래 이 친구가 은색의 검정 시트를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걸 못했죠. 그리고 이 차 디자인 자체가 페라리랑 동일합니다. 이게, 포, 이게 원래 도요타에서는 이제 프리우스로 먼저 나오긴 했는데 이런 디자인으로 페라리 모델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워셔액 나온다 했죠? 워셔액 한번 뿌려볼게요. 이 앞에 워셔액 나오거든요.
이게 도요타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터보 엔진이 있고 이 점 사, 이 점 오 자연흡기 하이브리드가 있는데 이 점 사 터보는 이제 크라운이나 이제 그런 이제 알파드에 들어가고요. 이거는 그냥 이 점 오 예전에 엔진, 애킨스 사이클 엔진, 구형 엔진 갖다 놓은 거예요. 이거 완전 전형적인 이제 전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Engine and motor. Then this system combines these with the power split device to achieve high energy efficiency. This is the Toyota hybrid system. Each unit has been developed specially for the hybrid system.
아무래도 이제 보시면 전륜구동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 앞에 쇼바 mount 기준으로 앞으로 많이 빠져 있다. 그리고 여기 strut bar도 강성 확보로 되려고 이렇게 앞에 철판떼기로 붙여져 있죠. Around 카메라가 가-, 중간에 있지는 않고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어갖고 렌즈 각만 조절하면 되니까 위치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와보시면 여기에도 친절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안에 딱 깔끔하게 있진 않고 불친절하게 있는데 다 실용적으로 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안, 차선 주행 이런 거 찍어 볼게요. 그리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본 차들이나 이제 국산 차들 특징이 딱 이렇게 직관적으로, 딱 이렇게 직관적으로 돼 있다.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안 와서 멈추는지 봐야겠다. 어. 멈췄다. 멈, 차, 차 있고 멈췄는데 출발도 바로 할지. 예전에 혼다 차는 출발할 때는 이제 오 초가 지나면 출발 안 했거든. 앞에 차가 가야지 출발했는데 대기 중이라 뜨네. 대기 중. 그럼 일단 앞차가 출발할 때 출발하면 어, 좋은 거. 리셋 버튼을 눌러야 되구나. 아, 리셋 버튼을 누르거나 가속 페달을 눌러야 된다. 그러면 다시 출발하면, 아, 자동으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아, 이게 그래도 좋네. 가속 페달을 밟거나 리셋 버튼을 다시 눌러주면 다시 출발한다. 앞차. 근데 앞차가 출발할 때 자동으로 출발은 못한다. 음, 끝. 완벽하다. 잘 잡힌다. 아우디보다 잘, 잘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시끄럽다. 아, 시끄러워. 시끄럽지.
Satan? Where's Satan?
이래서 시끄러워. 방음을 한 거야.
Where's Satan?
근데 방음을 해도 시끄럽다.
Boy.
그건 어쩔 수가 없다.
Very good.
Camry가 외국 영상을 찾아보니까 요번 세대부터는 프리우스처럼 뒤에 이제 모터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포.
And Hybrid Max E V delivers power to all four wheels via a new e-axle system, which delivers nearly thirty percent more power to the rear wheels than Toyota's electronic on-demand all-wheel drive system.
This new e-axle not only provides excellent traction when conditions get rough or slippery, but it's proactive, delivering power to the rear wheels as needed, even when conditions are ideal. By sending more power to the rear, the front tires utilize the contact patch more effectively to steer the car on the driver's intended line, delivering more precise cornering and enhancing the fun-to-drive factor that Hybrid Max E V.
이포, 이포라고 <laughs> 예, 사륜구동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한국에는 사륜구동이 없습니다. 이제 그게 좀 약간 아쉽긴 한데 나중에 이제 크라운처럼 사륜구동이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 뒤에 전기 모터가 달려 있어가지고.
And react to the road on its own on both sides here. So it does provide it with a lot more rigidity, firmness, and the sporty ride you might be looking for out of your S E edition. And then as we come back here,
네, 있으면 그러니까 뒤에 모터가 있으면 그게 있어요. 절대 구동으로 들어 힘이 절대 안 들어갑니다. 그 영상 제가 올릴게요.
Onto the gas.
힘은 안 들어가고 그냥 갑자기 급코너나 갑자기 뭐 급정 급출발이나 급코너일 때 support하는 역할이지, 사륜 뒤에 이제 드라이, 그러니까 프로펠러 샤프트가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절대 힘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but it's all about aerodynamics and protecting the undercarriage of the vehicle. In fact, here's a slot here that's allowing air to flow up through and past the engine to help with the cooling as well, down through the exhaust system. So we'll slide back a little bit further. Here's our exhaust. This is a two point five liter four-cylinder, uh, hybrid system, and you only have one muffler coming out the back.
네, 그럼 Lexus도 그래요. Lexus 나중에 이에스가 내년에 새로 나오면 뭐 사륜구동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Debut of the eighth generation of this global luxury sedan. The lineup includes both hybrid and battery electric models, with options for front-wheel and all-wheel drive.
근데 사륜이 있나 아니면 전륜발이나 어차피 프로펠러 샤프트가 없으면 의미가 없다. 그래도 있는 게 더 좋다. 뒤에 오십만 원짜리 모터가 있는 게 없는 것보단 낫다. 무게 배분도 그렇고. 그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번 띄웠어요. 제 영, 제 자동차 영상은 아 이게 뭐 정보를 드리는 것보다는 이 사람이 왜 이 차를 왜 사게 됐는지가 궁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만 타볼게요. 저는.
음, 맛만 봤소이다 이게. 음.
한 다음에 제 지인인가 아니면 저는 앞으로 차를 잘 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않을 것 같은데 제 지인과 제 가족이 또 차를 사게 되면 꼭 일 년에 한 두세 명은 사더라고요. 그러면 또 한 번만 타볼게요. 그러면 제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바라지도 않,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